<clears throat> 일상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세상에서 있었던 일들을 나눌 수 있는 가족들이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
<coughs> 학생부에서 회장을 맡으면서 친구 동생들이 제 말을 잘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이야기할 수 있는 청년들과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
집에서 부모님과 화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신의 힘든 일을 먼저 터놓고 이야기해주는 친구를 위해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
학교에서 고3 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혼자 해결하기 곤란한 일들에 먼저 나서서 도와주려는 회사 동료들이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
고3이지만 교회에 빠지지 않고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주님 감사합니다.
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
명령과 규례와 법도라.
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. 이스라엘아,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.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.
이스라엘아 들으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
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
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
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
이 말씀을 기호를 삼으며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. 신명기 6장 1절에서 9절 말씀. 아멘.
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 위를 걸라 하시네. 할 수 있다 하신 주, 할 수 있다 하신 주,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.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.
하시네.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, 나를 바라보시고 능력 준다 하시네. 할 수 있다 하신 주, 할 수 있다 하신 주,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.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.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, 주저 말라 하시고 십자가를 지라 하시네. 할 수 있다 하신 주, 할 수 있다 하신 주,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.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.